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유상화입니다. 용인특례시가 관내 저수지 수질 개선을 위해 한국농어촌공사와 손을 잡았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한국농어촌공사 평택 안성지사와 기흥, 이동, 용담 저수지의 수질관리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정기적인 수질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녹조 발생 시 신속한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영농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저수지 수문을 개방해 녹조를 줄이고, 용인시는 녹조 제거제 살포와 부유 쓰레기 수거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기후변화로 인해 녹조 현상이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선제적인 대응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한국농어촌공사 평택지사장은 저수지가 농업용수 공급뿐만 아니라 친수 공간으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협약 이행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